장독대를 냉장고 안으로. 숨쉬는 사각옹기 당아리. 천이백 도의 고온에서 생성된 미세한 공기 통로로 산소는 통과하지만 이보다 훨씬 큰 물의 입자는 통과를 못하고 물은 기화되어 옹기벽을 투과하면서 온도와 습도를 조절. 음식의 깊은 맛과 싱싱함을 그대로. 숨쉬는 사각옹기 당아리. 음식의 생명력을 높이는 항산화 효과, 신선한 맛, 깊은 그 맛, 그대로 그대로. 김치 보관은 기본, 장류, 곡류, 젓갈, 각종 반찬, 김이나 건어물까지. 단 한 번만 보관해도 놀라게 되는 숨쉬는 사각옹기 당아리.